본격적인 프리시즌이 시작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이적설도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그동안 이제 MLS에서 손흥민을 노린다 라는 보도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공신력 높은 디 애슬레틱에서 확실하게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지난번에 나왔던 LAFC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을 영입하고 싶어한다 라는 보도고요. 지난번에 나왔던 보도는 그레이엄 베일리, 좀 공신력이 낮은 기자의 보도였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디 애슬레틱이라는 공신력 높은 매체에서 MLS를 담당하고 있는 폴 테노리오라는 기자의 보도입니다. MLS 전문 기자고요. 여기에 더해서 온스테인 기자가 이 사실을 한 번 더 컨펌을 했습니다. 온스테인 기자까지 이 내용을 확실하게 확인을 시켜준 거니까 이제 온스테인은 가장 공신력이 높은 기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내용 자체는 공신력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러 소식통에 따르면 LAFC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관심을 보인다는 보도가 있었지만 지금 현재 MLS 구단이 향후 몇 주 안에 손흥민을 MLS로 데려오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향후 몇 주 안에 라는 뜻은 이제 프리미어리그 시즌이 개막하기 전에 인 거겠죠? 토트넘 같은 경우에도 프리미어리그가 본격적으로 개막하고 스쿼드를 완전히 재정비를 하면 이제 거기서는 이적 시장이 끝나는 거다 보니까 이제 토트넘이 이적 시장을 닫기 전에 그 전에 미국으로 손흥민을 데려오고 싶어 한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상황은 구체적인 뭔가 협의점이 나오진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뭐 손흥민 선수와 이 LAFC가 이적에 관해서 합의를 거의 뭐 다다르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고 지금 현재 협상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다. 그리고 지금 어떤 식으로 협상을 하고 있냐면 손흥민이 2025년 남은 시즌과 그리고 그 이후에 팀에 합류할 수 있도록 LAFC가 이제 뭐 이렇게 한다면 시즌 중간에 합류를 하지만 이제 뭐 플러스 몇 년 계약 뭐 이런 거겠죠? 3년이나 2년이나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계약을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MLS는 현재 이적 시장을 보면 MLS도 급해요. 왜냐면 MLS는 7월 24일에 시작을 하고요. 이적 시장이. 그래서 지금 나온 겁니다. 8월 21일에 이적 시장이 마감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8월 21일 요 안에 데려와야 되다 보니 몇 주 안에 끝내고 싶다. 이 이적 시장의 손흥민 사가를 그런 거고요. 지금 이제 프랭크 감독의 인터뷰를 보면 계속 까다로운 상황이다 이렇게 확답을 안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손흥민 선수에 대해 물어보면 손흥민은 헌신적으로 훈련하고 있고 경기에 나설 겁니다. 그런데 늘 이제 이런 멘트가 붙어요. 선수가 한 클럽에 오래 있으면 클럽이 어쩔 수 없이 내려야 할 결정이 항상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확실하게 손흥민이 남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이제 손흥민을 남는 거야 안 남는 거야 확답을 안 해주네, 이런 멘트만 계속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로마노 기자도 LAFC가 손흥민을 영입하기로 지금 접촉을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로마노 기자도 보도를 했고요. 다만 이제 여기서 폴 테노리오 기자가 보도한 것처럼 LAFC가 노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손흥민과 토트넘이 이 제안을 수락하느냐, 여기에 갈릴 것입니다. 계속 이제 뭐 손흥민 선수가 선택할 거다 이런 이야기는 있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프랭크 감독이 계속 이런 얘기 하잖아요. 손흥민과 로메로 어떻게 될 거냐? 내일 손흥민이 경기에 나올 겁니다. 동문서답을 하고 또다시 물어보면 손흥민 이적하는 겁니까? 이러면 현재 손흥민은 중요한 선수입니다. 모두 훈련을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딴소리를 해요. 그런데 이제 주장을 정했냐? 라고 하면 주장은 못 정했습니다. 아직까지 결정을 내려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남는다고 하면 당연히 손흥민 선수를 주장으로 세울 거거든요. 어떤 감독이든. 왜냐하면 이제 손흥민 선수가 팀에 끼치는 영향력이나 특히나 이 팀 내부의 분위기나 이런 거 보면 손흥민 선수가 남았는데 손흥민의 주장완장을 뺏어서 다른 선수한테 준다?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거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남으면 남는다, 주장 다음 시즌 손흥민이다, 100%면 그렇게 얘기할 텐데 아직 100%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손흥민 선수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디 애슬레틱의 보도에 따르면 몇 주 안에 결정이 될 거다. 이 몇 주 안이 기본적으로는 한국 투어겠죠. 지난번에 나왔었던 한국 투어를 만약에 왔는데 손흥민이 없으면 75%를 토해내야 되는 토트넘. 그리고 만약에 손흥민이 온다 하더라도 경기에 안 나오면 50%를 토해내야 되는 토트넘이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토트넘 입장에서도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 이적 이야기를 확실하게 지금 안 해주고 있고, 손흥민을 떠나보낸다 하더라도 계속 이제 투어 이후인 거예요. 근데 이제 이 LAFC가 그렇다면 손흥민의 이적료를 감당할 수 있느냐? 왜냐면 이 LAFC의 클럽 레코드 기록이 1,000만 유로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 금액이 토트넘이 원하는 금액은 3천만 파운드, 요런 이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3천만 파운드와 1,000만 유로는 큰 차이가 있죠. 1,000만 유로는 160억 정도고요. 3천만 파운드는 556억, 하나로 따지면 이 정도 금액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물론 LAFC가 손흥민 선수를 위해서 이제 클럽 레코드를 깨고 더 높은 이제 금액을 제시한다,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만요. 일단은 이적료만 본다면 이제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LAFC로 간다, 그러면 클럽 레코드 금액으로 이적을 하게 되는 걸 거고, 그렇다면 주급은 어떻게 하느냐? 일단 이 미국 MLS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이냐면요. MLS 클럽은 기본적으로 salary cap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salary cap은 구단의 재정적인 능력을 보고 일정 금액 이상의 급여를 줄 수 없는 salary cap이 정해져 있죠. 그런데 딱 세 자리, 팀 내에서 3명은 이 salary cap 조항을 벗어나서 초과하는 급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세 자리가 지금 남아있어요.
LAFC에. 그러니까 더 강력하게 나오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일단 이 팀 내에 토트넘에서 건너간 요리스 골키퍼가 있고 원래는 지루가 있었습니다. 지루. 근데 지루가 이번 이적 시장에 릴로 돌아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루가 떠나게 되면서 3명 중에 1명이 줄어든 거죠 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 salary cap을 초과할 수 있는 자리는 충분히 지금 남아있는 상태다. 그래서 지금 어떤 보도가 나오냐면 LAFC는 지루가 떠나면서 현재 salary cap 초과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두 자리가 비어있다. 지금 현재 요리스 한 명만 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라는 거겠죠. 이런 걸 보면 손흥민 선수가 LAFC로 갔을 때 주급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근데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장점은 있겠죠. 이제 LAFC로 만약에 가게 된다면 내년에 이제 월드컵이 또 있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미국에 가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분위기도 적응을 좀 하고 그러다가 이제 월드컵을 준비할 수 있다. 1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요소는 있는데, 문제는 보통 선수 같은 경우에는 1년 계약이 남았을 때 기다리는 게 보통 이득이잖아요. 왜냐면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면 자유계약 상태가 됐을 때 더 높은 연봉과 더 높은 계약금을 받고 다른 팀으로 갈 수가 있죠. 아무래도 이적료가 발생을 하지 않다 보니까 이적료가 없는 대신 연봉과 계약금을 좀 높여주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 손흥민 선수가 1년 뒤에 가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어느 정도 고려를 해서 이제 선택을 할 건데, 중요한 건 이제 공신력 있는 기자가 이야기를 했다. 다만 지금 이제 토트넘이 손흥민을 그러면 떠나 보낼 수 있는 상황이냐, 이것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사실 토트넘이 손흥민이 떠나면 좀 곤란한 상황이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의 생각도 중요하잖아요. 물론 손흥민 선수의 선택이 달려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왜냐? 왼쪽 측면 공격수가 너무 부실합니다. 오른쪽에는 그래도 존슨, 쿠두스, 쿨루셉스키, 오른쪽에는 그래도 꽤 있어요. 오도베르도 어쩔 땐 뛸 수 있고, 특히나 주전급 자원은 쿠두스, 존슨, 쿨루셉스키 3명이나 있습니다. 근데 왼쪽은 마티스텔, 히샬리송, 무어, 오도베르 요 4명의 선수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뛸 수 있는 선수들 1군에서. 여기에 뭐 솔로몬이나 아니면 양민혁 선수도 있지만 그렇게 넓혀봐도 영향력 있는 자원, 경쟁력 있는 자원은 왼쪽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에는 쿠두스, 그리고 중앙에는 그래도 깁스 화이트 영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공격형 미드필더 한 자리, 이런 걸 감안해도 왼쪽이 없는데 이렇게 손흥민을 내보낼 수 있냐? 만약에 내보내게 된다면 토트넘이 이미 물 밑에서는 손흥민이 나갈 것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면서 왼쪽 공격수도 아마 노리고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이야기도 나올 수 있다. 근데 이제 이 왼쪽 측면 공격수 자리가 지난 그 레딩전을 보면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나갔을 때 어느 정도 구조상 맞아 보이는 건 있어요. 이제 지난 경기가 어떤 식으로 경기를 했냐면 변형 3백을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왼쪽에 우도기가 올라가고 포로가 가운데로 들어오는 약간 3백 형태였죠.
근데 실제로 프랭크 감독이 브렌트포드에서도 변형 3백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렇게 변형 3백이 될 때 요 손흥민 선수의 자리에 전반전에 무어가 나왔어요. 공격형 미드필더를 소화할 수 있는 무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무어가 가운데로 우도기가 올라가면서 3백 이런 식이 됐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만약에 쓴다면 무어 자리에 깁스 화이트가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메디슨이 오히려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고, 만약에 깁스 화이트가 왔을 때 이런 식으로 깁스 화이트를 그냥 왼쪽에 쓰면서 우도기가 올라오면 깁스 화이트가 들어가는 요런 형태 3-2-4-1. 그러면 깁스 화이트가 결국에는 왼쪽에 있다가 공격형 미드필더를 보는 거잖아요. 이런 식도 이제 쓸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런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뛰는 그런 선수는 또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뭔가 깁스 화이트가 오게 된다면 저렇게도 맞물릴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이제 좀 볼 수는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를 이런 시스템 구조상 저 손흥민 선수 자리에 직선적인 선수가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오는 공격형 미드필더를 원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일단은 드는 현재 이런 이적 루머가 나오고 있다. 근데 어쨌든 확실하게 정해진 게 지금 없다 보니까 제일 속편한 건 손흥민 선수가 100% 남는다, 요게 되면 모르겠는데 이제 그게 안 된다면 계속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건 100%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잔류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MLS 구단들도 협상을 이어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깁스 화이트가 협상을 진행 중이다 라는 것은 손흥민 선수와 그리고 이제 토트넘과 어느 정도는 이야기가 계속 나누고 있다는 이야기니까요. 이제는 공신력 있는 기자들이 보도를 하고 있으니까 요 MLS행도 지켜봐야 된다.